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이일 월요일 최진녕의 시사로켓배송 지금 출발합니다. 오늘의 빅쓰리 첫 번째, 충격! 서문시장 난리났다. 서문시장 디비졌다. 왜? 도대체 왜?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악, 혜경궁, 경기 세금카드 횡령, 벌금 백오십만 원 땅, 땅, 땅. 대법원 언제 선고되며 김혜경 선거운동 못하나? 요거 쟁점 재밌죠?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이재명, 민주당이 이재명 대통령 되면 재판 중지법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논란이 된다고 하고 그게 정지되는 것이 다수설이라고 어, 이재명이가 얘기하는데 그게 맞는지 등잔 밑이 어둡다. 이게 백 퍼센트 위헌인 헌법적 근거 찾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대방출하겠습니다. 아, 네. 첫 번째 이슈 직격합니다. 충격! 서문시장 난리났다. 왜? 아, 지금 바로 지금 문성님 서문시장에서 김문수님 봤어요. 찍인다, 찍인다. 한번 볼까요? 충격! 서울 서문시장 난리난 서문시장이 어딥니까? 서울 남대문시장, 남대문시장 이남에서 제일 큰 대구에 있는 시장 아닙니까? 저도 중고등학교 때 어, 추석이나 설날 때 되면은 어머니가 제 손잡고 서문시장 가셔가지고 어, 옷 하나 사주셨던 어, 기억이 납니다. 서문시장 하면 참 아련합니다. 바로 길 건너편에 음, 네, 어, 멋진 여고도 있고 옆에 멋진 고등학교도 있었죠. <laughs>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자, 어, 떳다 김문수 서문시장 디비졌다고? 얼마나 디비졌는지 한번 볼까요? 자, 야, 이게 오마이뉴스입니다. 제가 여러 개 사진을 봤는데 그래도 오마이뉴스가 <laughs> 어이없게도 가장 멋진 사진을 올렸습니다. 여러 사진이 있는데 여기 보세요. 뒤에 바글바글바글바글. 왜 서문시장이 디비졌는지 아시겠죠? 어, 썸네일이 <laughs> 윤 대통령 이미지로 떠요. 어, 이거, 아, 이거 잠깐만요. 이건 뭐, 아, 그렇네요. 아, 이거 참 변경. 제가 <laughs> 제가 그냥, 그냥 뭐 어이없이 그냥 제 거 일단 올렸습니다. 네. <laughs> 우리 피디님이 바꿔 놓으실 거니까 뭐 너무 우리 피디님 능력 있는 피디님 믿습니다. 얼른 교체해 주세요. 네. 오마이포토 대구 서문시장 찾은 김문수 후보님의 큰절. 야, 김문수 우리 후보님, 어, 어제 어, 의원총회장에 가서 넙죽 절했습니다. 정말 대인배십니다. 잘못은 쌍권총이었는데 오히려 김문수 후보님이 메어 쿨파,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절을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앞에 있던 아마 많은 국회의원들이 굉장히 속으로는 미안했을 거예요. 음, 그런 모습, 낮고 낮은 대로, 그러니까 더 낮은 곳으로 임하여서 정말 대한민국을 더 크게 하고자 하는 그 의지가 여기서 읽혔는 것 같은데요. 서문시장을 찾은 김문수 후보의 큰 절. 여기 보니까 서문시장역에 어, 양방향 에스컬레이터 확장공사. <laughs> 네, 서문시장 옛날만 해도 겨울만 되면은 이 벌집처럼 얽혀있던 이 전선 때문에 어, 전기누전으로 화재가 많이 났죠. 지금 현대화 산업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도 불이 나니까 아마 서문시장 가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서문시장 딱 가운데 뭐가 있다? 뭐가 있죠? 소방서가 있습니다. 소방서. 지금도 있지? <laughs> 네, 참, 어, 약령시장과 서문시장은 대구의 대표적인 시장 아니겠습니까? 어, 그러한 모습이 저 참 어릴 때의 모습이 그대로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나경님, 김문수 최고. 어, 엘리아 에스더님, 대통령 지지다. <laughs> 김문수 후보님, 대통령 화이팅이라고 해주셨습니다. 아, 네. 그렇죠. 문성님, 잊을만 하면 화재가 생기는데 더 이상 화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이런 그 서문시장이 디비진 이 열기로 대한민국을 디비어 주시는 그런 어떤 열정의 계기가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으실까 싶은데요. 어, 이번 그 첫 선거운동의 의미를 한번 좀 살펴볼까요? 오늘 처음에 새벽 다섯 시부터 어, 서울 가락동에 있는 가락농수산시장을 방문했습니다. 그러시면서 첫 번째 스타트를 시장 경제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락시장을 돌아보신 다음에 거기 있는 상인분들과 같이 어, 국밥 먹는 모습도 봤는데요. 어릴 때 참 저희 송백농원 과수원 어, 저희 부모님 아버지가 큰 차에 싣고 가락농수산 시장에 어, 출하하던 때가 참 생각이 났습니다. <laughs> 아유, 참 저도 어릴 때 그랬었습니다. 어, 저도 흙수저거든요, 사실. 네. 흙수저, 얼굴이 시꺼먼 게 흙수저 닮았죠. <laughs> 가락시장에서 민생행보 시작했고, 그러고 나서 바로 어디 갔냐? 경부선을 타고 대전 현충원으로 갔습니다.
어, 충청도는 속을 모른다고 하잖아요. 사실 충청도의 국회의원들은 다 거의 대부분 지금 어, 민주당입니다. 하지만 경기, 아, 네, 충북 우리 지사님, 김영환 지사님, 그리고 또 대전 어, 이장우 시장님 다 또 국민의힘이죠. 속을 모르는 게 몰라요가 충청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스윙보터 그리고 현충원을 찾음으로써 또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분들의 표심을 심쿵하기 위해서 어, 가셨던 것이고, 그리고 오늘 조금 전 제가 알기로는 여섯 시, 일곱 시까지 그 서문시장을 방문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보수의 심장으로 직진하라. 집토끼부터 일단 잡아야죠. 이번에 막 그냥 당내 경선 과정에서 뭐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사실 제 나이 또래 어, 대구에 지난주에 재판에 가서 봤더니만 조금 연장자는 어, 김문수 후보님을 지지하셨고, 또 젊으신 분들은 또 적지 않은 분들이 <laughs> 왕뚜껑이라고 하는, 네, 어, 한동훈 후보도 많이 지지하는 걸 봤습니다. 근데 지금 사 분 오열된 이 보수 빨리 결집시켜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는 의미에서 민생을 챙기고 이게 중도를 공략하고 나아가 보, 그 보수의 심장까지 직진하는 오늘 이 경부선 코스, 저는 백 점 만점에 백 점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메리골드님, 어, 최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늘 수고가 많으십니다. 암행어사는 박문수, 대통령은 김문수. 오, 이거 좋은데요. 제가 한번 위에, 어, 고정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사는 기-, 박문수, 대통령은 김문수. 아, 이거 라임이 짝짝 맞네요. 입에 짝짝 붙습니다. 이런 것 우리 좋아합니다. 아, 이런 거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대로는 못 이겨. 완소남님, 이대로는 못 이기지만 이제 앞으로, 어, 트랜스포머로 우리 완전체가 돼가면 되는 것입니다. 네. 어, 정원영님, 당원 여러분, 이 비상한 시국에서 분탕치는 땡땡땡 소탕합시다 했는데요. 예. <laughs> 예, 티얼스님, 확 찍고 싶습니다. <laughs> 주어는 없으니까, 목적어는 없으니까 괜찮습니다. 네. 우리 행복님, 김용태도 좋게 봐주세요. 일단 이재명을 이겨야 됩니다. 맞습니다. 김용태 참 괜찮은 친구입니다. 어, 저희 이 사무실에 와가지고 저희 맥주 한잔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뭐 반바지 입고 올, 아직 총각입니다. 총각. <laughs> 아주 장래가 촉망되는 총각이고요. 천하영이라고 했지만 탈당하지 않았고 우리 자유우파를 지켰고, 그 결과 또, 어, 가평 또 그쪽에서 오 대 일의 경쟁력을 뚫고 이번에 대통령, 저기 그 국회의원이 됐지 않습니까? 어, 젊은 친구가 하는 것 많이 팍팍 지원해 주십시오. 국민의힘에 많은 잠룡들이 생겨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어, 많이 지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가 괜찮은 친구인가요? 삼남의 남이라고 했는데, 어, 중수청을 잡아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중도, 수도권, 어, 청, 청년들을 잡아야 됩니다. 우리가 연세 드신 분들로 그 젊은 층에 이 눈높이에 맞추는 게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연합작전을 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는 점에서 어 제가 오늘 어 티비조선 음 장원준 쇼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이번에 그 첫 번째 이, 그 인선이 문, 아, 김문수 후보의 첫 번째 인, 인선이 박대출 사무총장, 두 번째 인선이 어, 비상대책위원장으로서 지금 어, 김용태 의원 했는 거 아닙니까? 제가 이 좋은 징조인데 박대출 뭡니까? 우리 바깥에 나가가지고 대통령을 선출하는 사람 아닙니까? 박대출이. 박대출 우리 그 사무총장님, 김문수 후보님을 대통령으로 만드는다는 게 이름에 빡빡 적혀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을 배출해내는 그런 분이 사무총장이 되겠다는 거니까 충분히 가능하고요. 특히 거긴 사선입니다. 그리고 피케이, 어, 진주지 않습니까? 진주에 계시면서 또 티케이, 피케이를 아우르면서 또 우리, 어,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세대까지 아우를 수 있는, 거기다 오십 대니까 어, 결국은 세대로 봤을 때 중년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그리고 중년과 청년 세대 끝단까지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어, 지금 얘기했던 그 김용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십오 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중에 지역구로 최연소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중수청이라고 할 수 있는 중도 수도권 청년 표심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쭉쭉쭉쭉 이재명을 따라잡아가지고 이재명을 따라잡아가지고 넥앤넥 뭐 이, 삼 퍼센트 내에 치열한 경쟁으로 간다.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빅텐트 쳐야죠. 후보 단일화 해야죠. 그때 지금 이준석이를 설득해서 데리고 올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물밑 접촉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천하용인이라고 했던, 어, 김용태입니다. 그렇다는 점에서 이번 그 김문수 후보님의, 어, 김용태 의원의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 선임은 상당히 신의 한 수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죠. 문수의 한 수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묘수, 요즘 뭐 승부라고 하는 영화 혹시 보셨나요? 조훈현 구단과 이창호 구단의 운명적 만남, 제자와 스승의 피할 수 없는 일전, 패배, 도전, 패배, 부활. 저는 그걸 보면서 국민의힘의 지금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안타깝게도 지금은 패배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절치부심, 그렇게 좋아하던 담배도 끊고 모리나가 <laughs> 캐러멜 좋아하시죠? 저도 어릴 때 모리나가 카라멜 진짜 좋아했는데 비싸서 못 먹었지. 하나씩 먹으면서 절치부심해서 다시 역전승 걸어서 정말 기왕전 제패하는 응창기, 뭐 처음에 제패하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우리가 어, 응창기 제패해서 세계 일 등이 돼서 무게차 타고 퍼레이드하는 그런, 어, 조훈현 구단의 모습에서 김문수 후보의 당선과 그로 인한 어퍼컷 세리머니의 모습 보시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는 김문수 후보님이 그러지 않습니까? 이제는 화합할 때다. 이제는 뭉쳐야 될 때다. 사실 제일 꼴보기 싫은 게 우리 경상도 말로 밑가에 싫은 게 누구겠습니까? 권성동일 거 아닙니까? 솔직히. 그런데 김문수 후보님 권성동을 내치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결국 이번 그 김문수 후보님이 요청을 해서 했던, 어, 의원총회에, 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중에 절반밖에 안 왔습니다. 그것은 경선 후유증이죠. 크게 봤을 때 윤석열 대통령을 비롯한 이른바 찐윤 국회의원들, 그리고 또 하나는 오지 않은 세력은 한 이십여 명 되는, 어, 한동훈 후보를 지지하는 친한 세력들, 거기 두 개가 빠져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거기에서 지금 한, 그 권성동 원내대표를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안 해버리면은 사실 오십 명 국회의원 가지고 선거를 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게 현실이에요. 이게 그 선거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뭐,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특정 종교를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뭐 남묘호랑교도 뭐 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가 있듯이, 이게 선거란 것은 정말 현실이고 한 표 한 표가 모여서 총의가 결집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지역구에서 국회의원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천지 차이, 천양지 차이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김문수 후보님은 지금 현재의 국회의원들한테 손을 내민 겁니다. 이제 손을 잡아줘야 될 사람들은 정말 사죄해야 하는 마음으로 한동훈과 그리고 권성동이 자기 세력을 끌고 와서 붙여줘야 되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 피눈물 나지만 김문수 후보님은 거기 가서 머리를 숙인 겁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 초한지에 나오는 한신이 생각났습니다. 아, 유방이 생각났습니다. 유방이. 어땠습니까? 결국 깡패들 다리 사이로 기어갔지 않습니까? 하지만 결국 초나라 한나라를 다시 어떻게 보면 진나라 통일 이후에 불겨진 그 전, 그 나라가 흩어진 혼란 시대를 어, 역발산 기계세라고 하는 그, 어, 항우를 물리치고 결국 통일 한국을 만든, 통일 한나라를 만든 사람이 유방 아닙니까? 정말 힘이 없을 때는 미래를 위해 가지고 숙일 수도 있는 그런 유연성, 저는 어, 리더스의 덕목을 제가 그 시간에 봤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 또, 어, 우리 티케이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서문시장에 가서 넙죽 절하는 모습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안 그러셨습니까? 네, 티엘스님, 권성동씨 님, 좀 더 표정 관리하고 다니시기를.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이기려면 알면서도 참는 겁니다. 맞습니다. 화, 화령님, 아, 역시 저희 띵동님들의 수준이 짱입니다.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산 그림자는. 그런데 후보되니 한동훈은 왜 안 나오나요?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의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안철수의 재발견이라는 말씀하지 않습니까? 안철수 후보님이 딱 직격탄을 날렸잖아요. 방구석에 처박혀 있지 말고 나와라고. 한동훈에게. 방구석에 있으면서 먹방하고 기타 치고 커피 쏟지 말고 그 시간에 밖에 나오라고. 네. 비대위원 해체. 권성동 표정 봐라. 크크크. 안 넣어도 좋으니 분탕질이라도 안 하기를. 땡땡만님. <laughs> 반갑습니다. 멸콩. 아.